기계라서 그런가 멈춤 없이 일만 하네요. 어, 좋겠다. 힘든 거 몰라서.
뭐 그래봤자 로봇도 사람이 만든 기계인데 고장나면 멈춰야지. 작동 순서, 시간, 위치를 설정해줘야 일하는 거잖아. 어째 다루는 건 좀 익숙해졌고?
열심히 교육받고 있습니다.
로봇 설치된 게 보자, 이제 한 달쯤 된 건가?
예, 시험 가동은 지난주부터고요.
어, 아무튼 천천히 주의 깊게 지켜보라고. 사람이나 기계나 제대로 알고 익숙해지려면 장단점 파악할 시간이 필요한 거잖아. 안 그래?
네, 선배님도 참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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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수고해. <laughs>
어? 가동 라인이 왜 갑자기 멈췄지? 아, manipulator 제어 종료? 아, 아니다. 일시정지. 어, 됐다. 이거 스위치가 문제인가?
에? 여기는 왜 문이 열려 있어?
아무도 없잖아.
내가 가장 잘 안다고 생각했다.
아, 쟤 또 왜 저러냐? 뭐야, 안전도어는 또 저쪽에 있어.
도대체 넌 뭐가 문제인 거냐?
아, 한창 작업할 시간인데 왜 로봇이 안 움직이지? 아직 안 왔나? 아, 이제 된 거 같은데. 에. 아! 뭐야? 거기 사람이 있는 겁니까?
잠깐만 살펴보려던 거였는데 잠깐만. 그래 그래. 어. 아, 당연히 아빠가 선물 사뒀지. 뭐? 선물 샀으니까 천천히 가도 된다고? 아, 이거 이거 안 되겠네. 어, 딱 기다려. <laughs> 그래, 알았어. 일 최대한 빨리 끝내고 바로 갈게. 어, 알았어. 어, 이따 봐, 우리 딸. 어차피 작업 양은 정해져 있는 거 약속 때문에 괜히 마음만 급해졌네. 그래, 오늘은 사전점검 생략하고 바로 작업 시작하자. 사전점검 안 한다고 뭐 달라질 거 있겠냐? 아, 꼭 저렇지. 맨날 괜찮다가 꼭 하루 일찍 가려고 했더니 저 버벅대는 것 좀 봐라. 아이. 아! 몇 분만 좀 더 일찍 끝내고 싶었다.
안녕하십니까, 장예원입니다. 앞서 로봇 작업 시 발생하는 대표적인 재해 사례들을 만나봤는데요. 로봇 때문에 안전할 거라고 생각했던 산업 현장에서 오히려 중대재해가 발생하고 있다는 사실이 좀 충격적이었습니다. 일한다는 의미의 체코어의 어원을 두고 있는 로봇, 그러니까 산업용 로봇은 manipulator 및 기억장치를 가지고 기억 정보에 의해 manipulator의 굴신, 신축, 상하 이동, 좌우 이동 또는 선회 동작과 이러한 동작의 복합 동작을 자동적으로 행할 수 있는 기계로 정의할 수 있는데요.
제어축 수에 따라 삼 축 제어 로봇, 사 축 제어 로봇, 오 축 제어 로봇 등으로, 제어 형태에 따라 시퀀스 로봇, 궤도 로봇, 적응 제어 로봇, 원격 조작 로봇 등으로, 또 기계적 구조에 따라 직교좌표 로봇, 원통좌표 로봇, 극좌표 로봇, 수평 다관절 로봇, 수직 다관절 로봇 등으로 구분되고 있습니다. 종류는 다양하지만 기본적으로 로봇은 manipulator의 동작 순서와 위치, 속도 등을 설정하고 변경하는 작업인 교시, 즉 사람의 티칭에 의해 작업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로봇에게 동작을 기억시키고 가르치는 내가 로봇을 가장 잘 알고 제대로 다룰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요. 로봇 작업 현장의 사고는 바로 이런 막연한 자신감에서 비롯됩니다. 그렇다면 로봇 작업의 위험 요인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현장으로 가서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곳은 로봇 작업이 진행되고 있는 제조업 사업장인데요. 깨끗하고 자동화된 설비, 빠르고 정확하게 동작을 반복하는 로봇만 봐선 로봇 작업의 위험 요인을 발견하기가 쉽지 않죠. 여기 로봇 작업 재해를 보도한 뉴스를 보면서 한번 찾아볼까요? 로봇 작업 중 발생한 다양한 재해 사례가 보이는데요. 보시다시피 작업자가 로봇에 끼이거나 부딪히는 사고가 대부분입니다. 로봇 운전 중 보호 영역 내에 작업자가 접근하는 경우, 로봇 교시 작업 중 신호방법 불일치로 오조작하는 경우, 작업 완료 후 제품을 추출하기 위해 운전 영역에 접근하는 경우, 정비 수리 작업 중 동료 작업자가 임의로 가동시키는 경우 등이 끼임 그리고 부딪힘 재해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선의 절연 파괴 및 누전에 의한 감전사고 또한 드물지만 로봇 작업의 위험 요인 중 하나입니다. 앞서 봤던 재해 사례들이 다시 등장했는데요. 무엇이 문제였는지 혹시 기억나시나요? 사례를 되짚어보면서 재해 발생 원인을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자동 공급 라인이 정지되자 원인 파악을 위해 내부로 들어갔던 작업자가 갑자기 작동한 로봇에 끼어 사망한 사고였죠. 첫째 원인은 전원도 차단하지 않고 단지 고장으로 일시적으로 정지된 상태에서 곧장 로봇에 접근한 것입니다. 둘째는 출입문 개방 시 전원을 자동으로 차단시키는 연동장치가 설치되어 있었지만 잠금 열쇠를 그대로 둔 채로 들어갔기 때문에 다른 작업자가 출입문을 닫고 재가동시킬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설비의 재가동 방법이 간단한 조작 리셋 스위치에 의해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애초에 자동화 라인, 각 구조부에 대한 정비와 점검을 철저히 했더라면 안타까운 사고를 막을 수 있었겠죠. 두 번째 사례는 용접용 로봇 라인에서 설비를 점검하던 작업자가 불시에 작동한 로봇에 머리를 부딪힌 사고였는데요. 이 사고 역시 작업자가 전원을 차단하지 않고 로봇의 운전 영역으로 들어가서 문제를 해결하려 나선 것이 재해로 이어졌습니다. 둘째는 안전 플러그가 장착된 출입구가 아닌 개구부를 통해 임의로 진입한 것입니다. 로봇의 동작 사이클을 알고 있는 작업자가 연결된 공정 전체를 멈추지 않으려는 생각에 불안전한 행동을 한 것입니다. 세 번째는 누전으로 인한 감전사고였는데요. 직접적인 원인은 전선의 피복이 손상되어 누전이 일어난 거였습니다. 하지만 작업자가 사전 점검을 꼼꼼히 했더라면, 그래서 누전 위험을 미리 알아챘더라면 재해를 막을 수 있었을 겁니다. 괜찮을 거라고 생각한 안일함이 사고로 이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재해 사례들 속에서 로봇 작업의 위험 요인을 찾아봤는데요. 다른 산업 현장의 재해들이 그러하듯 로봇 작업 역시 사소한 부주의나 잘못된 습관이 사고를 부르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이러한 재해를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봐야겠죠? 함께 가보실까요? 로봇 작업 재해 예방을 위해 가장 중요한 건 작업자의 위험 지역 접근을 차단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로봇 작업 위험구역 주위로 높이 일 점 팔 미터 이상의 방책을 설치하고 출입구 부근에는 안전매트나 광전자식 방호장치를 설치해야 합니다. 출입문을 설치한 경우엔 출입문 개방 시 로봇 작동이 자동으로 정지되도록 연동장치를 설치해야 하고요. 그리고 비상상황 발생 시 로봇의 위험 동작을 정지시키는 비상정지장치도 설치해야 됩니다. 방호장치 설치가 로봇 작업 사업장이 실천하는 설비적 안전대책이라면 작업 안전 수칙 준수는 작업자가 실천해야 되는 능동적인 재해 예방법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지금부터는 현장의 작업자를 따라가며 로봇 작업 과정의 안전수칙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준비된 영상 만나보시죠.
저는 오늘 이 구역을 담당한 작업자입니다. 곧 로봇 작업을 시작할 텐데요. 작업 시작 전에 꼭 점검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전선의 피복에 손상된 부분은 없는가?
예, 없습니다.
방호장치는 정상적으로 작동하는가?
예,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비상정지 스위치는 정상적으로 작동하는가?
예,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작업복은 회전하거나 왕복하는 부분에 휘말리지 않게 착용했는가?
예, 착용했습니다.
작업장 주변 정리 정도는 되어 있는가?
예, 정리되어 있습니다.
매번 꼼꼼하게 확인해줘야 하죠. 교시 작업 시엔 로봇의 조작 방법 및 순서, manipulator의 속도, 신호 방법, 오조작 또는 오동작에 의한 위험 방지 조치 등에 관한 지침을 작성하고 그 지침에 따라 작업을 실시해야 됩니다. 특히 교시 작업을 두 명 이상의 근로자가 실시할 경우 신호 방법을 지정해서 오조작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로봇도 기계이다 보니 정비 수리가 필요하고요. 자동 송독장치와 같은 로봇 주변 설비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이렇게 보수 작업을 할 때마다 큰 재해가 많이 발생하곤 합니다.
이때 재해를 예방하려면 해당 로봇의 운전을 정지함과 동시에 유지 보수 작업을 하고 있는 동안 기동 스위치를 열쇠로 잠근 후 열쇠를 별도 관리해야 합니다. 그리고 로봇 기동 스위치에 조작 금지 등의 표시를 해 작업자 이외 근로자가 스위치를 임의로 조작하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보수 작업 완료 후엔 방호장치 작동 여부를 확인한 후에 운전을 재개합니다.
아, 몇 가지 안전 지침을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로봇이 일시적으로 정지했다고 해서 로봇이 완전히 정지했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 한 가지 동작만 반복한다고 해서 늘 그 동작만 반복할 거라고 가정해선 안 된다. 아셨죠?
또한 안전장치의 작동 상태를 수시로 점검한다. 이처럼 로봇을 의심하고 확인하는 습관도 꼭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로봇 작업에 관한 안전수칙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로봇 작업의 위험 요인과 재해 예방을 위한 안전수칙을 함께 알아봤는데요. 로봇은 같은 동작만 반복할 것이다. 내가 제일 잘 알고 있다. 이런 잘못된 믿음을 로봇 작업에서는 가장 경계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늘 같은 공간에서 진행되고 늘 같은 일을 반복하는 거라고 해도 반드시 사전 점검을 한 후에 작업을 시작해야 한다는 점. 작업이 진행되는 동안에는 로봇에 접근하지 않아야 한다는 점. 수리나 점검을 할 땐 전원 차단 등 필요한 조치를 취한 후 진행해야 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방심이 부르는 사고, 안전의식 생활화로 예방하세요.